안녕하세요. 건축설계 꿀팁 저장소입니다. 오늘은 이형 철근과 고장력 이형 철근의 부착 강도와 공칭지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형 철근, deformed steel bar. 콘크리트와 부착 강도를 높이기 위하여 표면에 마디와 rib를 붙인 철근을 이형 철근이라고 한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사용되는 철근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이형 철근이다. 지름, 공칭지름 D로 표시한다. 예, 디 이십. 부착력 원형 철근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된다. 부착력이 좋다. 이형 철근을 사용할 경우 콘크리트와의 부착 강도가 높기 때문에 정착 길이를 짧게 할 수 있으며 갈고리, 후크, 훅 가공을 하지 않아도 된다. 고장력 이형 철근 high tensile deformed bar. 특수강을 재료로 한 고강도 철근을 고장력 이형 철근이라고 한다. 보통의 철근보다 인장력이 훨씬 크다. 고강도의 콘크리트를 사용해야 하며 철근의 강도가 크므로 철근의 물량을 줄일 수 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형 철근과 고장력 이형 철근의 부착 강도와 공칭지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